갱.
오늘은 뭐야 이거 먼지 묻었다. 유튜브에 어떤 분이 skidding 파워슬라이드를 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질문글이 올라왔었어요. 근데 skidding을 하면 멋은 있는데 휠이 되게 많이 닳아요.
바퀴가 아까워요.
예. 특히나 거친 데서 하면 좀 매끈매끈한 우레탄이나 뭐 좀 맨들맨들한 대리석 이런 데서 하면은 좋은데 좀 미끄러져가지고, 예, 미끄러지면서 바퀴가 많이 마모돼서, 자, 이렇게 보면, 자,
깍두기.
이건 세일이라서
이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이렇게 네모나게 휠이 완전히 네모나죠?
잘못하다가
동그란 부분이.
부러질 수도 있어요.
아, 잘못하면,
네, 고무 부분이 뜯겨서.
아, 그렇죠.
경험담.
우레탄 부분이 튕겨져 나간다.
경험담.
그래서 뭐 많이 하진 말고 그냥 조금 조금씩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자, 한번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해야지 파워 슬라이드를, skidding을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 먼저 우선 뭐 skidding 별거 없습니다. 쭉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쭉 앞으로 가다가 몸 중심을 약간 앞쪽에 주면서 뒤를 살짝 살짝 드는 거예요. 뒤를. 그래서 이렇게 쭉 앞으로 가다가 몸 중심을 살짝 앞쪽에 주고, 앞쪽에 살짝만 줘도 이렇게 뒤가 뜨죠. 살짝만 줘도 이 상태에서 그냥 쑥 몸의 허리 부분을 이용해서 쭉 밀어주는 겁니다. 쭉 이렇게 쭉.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쫙 살짝 들면서 쫙 조금씩 뒤를, 여기 바닥이 좀 안 미끄러지는데 조금씩 이렇게 미는 연습을 조금씩 하세요. 그래서 이제 잘 하면
수빈해봐.
어떻게 되냐?
수빈해봐.
여기 잘하는 친구들, 자,
아!
보면 이렇게 타이어가 <laughs> 갈렸어요. 타이어는 아니지만 아무튼 휠이 갈립니다. Skidding. 뭐 skidding 한 다음에 바로 180도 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좌우로,
오. 와!
자, 이렇게
많이 달아.
아주 쉬워요. Skidding은 어려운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겁만 먹지 않으면 할 수 있고, 뒷바퀴만 살짝 드는 연습만 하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예, 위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녹화를 안 눌렀어, 바보.
에?
이제 녹화야. <laughs> 어쩐지. 자, 그래서 Field of View FOV 모드로 skidding 하는 거를 한번 볼게요. 아주 살짝만, 체중만 살짝 이동, 앞쪽으로 살짝 몸을 밀면서 뒤쪽을 발로 싹 밀어주는 거예요. 싹. 그래서 여기 이 동작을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다가 좀 이제 세게 가면서 힘을 많이 주면 쫙 이렇게 밀리게 되죠. skidding 기술이 어려운 건 아니고요. 그냥 좀 이렇게 가면서 뒤꿈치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밀어주는 연습을 많이 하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바닥이 미끄러운 곳에서 처음에 좀 연습을 많이 하고요. 좀 더 자신 있게 하다 보면 잘 될 거예요. 이제 이렇게 쭉 가다가 뒤쪽을 쫙 쫙 밀면, 예, skidding이 쉽게 되죠. 이렇게 해서 아마 한 10분에서 한 30분 정도 연습을 하면 skidding, 파워 슬라이드는 금방 금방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보시고 질문하신 분 열심히 연습하세요. 자, 그렇게 해서 skidding을 자꾸 연습을 해보면 됩니다. 미끄러운 곳에서 많이 연습을 해보면 한 30분? 뭐 그 정도면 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예, 어려운 기술은 아니니까 많이 연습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뭐
시공 안 됨.
다른 또 궁금한 게 있으면 제가 못하지만 여기 친구들 잘 타는 친구들 있으니까, 예, 알려달라고 해서 또 찍어 볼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 좋아졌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네, 좋아졌어요.
와 이거
이거 다현이 거 아니야?
뭐야?
뭐가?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안녕. 어디 갔어?
저기
야씨, 핵인싸 아이템. 역시 핵인싸들은 요구르트를 한 개씩 안 먹어. 5개 꽂아가지고 한 번에.
아니고 그냥 육각 아니에요?
어?
그냥 육각?
역시 머리 좋아.
아, 그 빨간색.